네. <laughs> 아, 진짜 노래 한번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틀어주세요. 네. 아,
내가 들어줄까?
또 차가운 바람이 불면 난 그대의 사랑을 그려봐요. 내 오랜 겨울을 안아준 따스한 그대였는데 조금씩 떠오르는 추억에 애써 고개를 저어보지만 계절이 지나고 우리 헤어지던 시린 겨울이 오면 홀로 안부를 물어요. 언젠가 긴 여행의 끝에서 꼭 한 번쯤 그댈 만날 수 있길.
야,
박자 맞았어요? 아, 잘 안 들려갖고.
잘했어, 잘했어.
아, 진짜.
더 해줄래요?
더, 더 해달래요?
그대요, 불러주세요.
<laughs> 난 흐려지는 눈을 감고 또 그대의 모습을 그려봐요. 내 세상을 환히 비춰준 눈부신 그대였는데 <laughs> 조금씩 흩어지는 기억에 잠시만이라도 괜찮아. 우리 사랑했던 그때가 그리워. 계절이 지나고 우리 헤어지던 시린 겨울이 오면 홀로 안부를 물어요.
언젠가 이 여행의 끝에서 꼭 한 번쯤 다시 만날 수 있길 너 희미해져가는 그대 뒷모습마저 사랑했다고 다른 봄이 와도 다시 돌아와 준다면 겨울에 살 텐데 모든 하루를 언젠가 우리 마주한다면 꼭 해주고 싶은 말 널 사랑해. 박수!
야.